교육과정 이야기들을 좀 풀어나가 봅시다. 자, 우선 2015 개정교육과정 이야기부터 해보면 2015 개정교육과정은 어떤 인재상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는 좀 외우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른 인성을 가진 창의 융합형 인재를 길러내는 것이 이 개정교육과정의 인재상이죠. 이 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창의 융합형 인재, 융합형 인재. 이 융합을 위해서 어떤 교과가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창의 융합형 미래 인재. 그래서 정보 교과가 굉장히 강화가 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정보 교과가 과학 교과군에 이제 들어오는 그런 형태가 됐고, 그 다음에 또 아주 이슈적이었던 거는 연극이라는 교과목이 신설되었던 거, 그게 바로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 좀 드러나게 나타났던 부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연극 교과가 이제 교육과정 안으로 당당히 들어오게 됐습니다. 이 노력 자체가 이제 처음은 아니었거든요. 제가 교직에 들어온 1997년 그때도 연극을 교과화해야 된다라는 움직임이 있었고요. 서울 지역에서 부전공 연수가 있었어요. 200시간 넘게. 그 연수를 받으신 분들이 이제 제 지인들이었고, 근데 그 뒤에 뭐 연극을 개설했다거나 뭐 이럴 수는 없는 입장이었죠. 연극 교과가 없으니까 그냥 동아리에서 연극을 활용하고 연극 수업이 참 재밌고 뭐 애들한테 도움이 되고 이런 수준이었지 이게 교육과정 안으로 들어오는 수준은 아니었거든요. 그런 움직임이 있었을 때도 교육과정이 되지 않았는데 정말 갑자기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 창의융합형 인재를 위해 연극이라는 교과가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연극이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우선 고등학교의 교과가 신설됐죠. 내용은 선택교과 중에서도 일반 선택. 이 말은 일반 학생들을 위한 선택교과라는 의미죠. 지금까지는 뭐 예고라든지 하는 곳에서 연극 영화를 전공하는 학생들을 위한 교과목이 있었다면 지금은 일반 학생들을 위한 연극 교과가 신설이 됐다는 게 좀 이슈였습니다. 이제 교육과정으로 당당히 들어왔고 모든 학생들이 연극이라는 예술 활동을 하면서 창의 융합형 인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겠죠. 그러면 이 교과가 고등학교에서 갑자기 배우게 되면 위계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중학교, 초등학교에도 사실 연극 교과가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까지 교육과정을 확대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에는 국어 교과 연극 단원이 신설됐고 초등학교에는 5, 6학년 국어 연극 단원이 신설이 됐죠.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연극을 국어 시간에 배우고 중학교에서 연극을 또 배우고 고등학교에 와서는 선택할 수 있는 교과가 신설되는 형태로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 연극교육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저희 연구에서 이거를 어떻게 학교 현장에서 할 것인지 여러 자료집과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특히 국어에서 연극은 단원 이름이 연극이잖아요. 희곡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희곡은 문학으로서 접근하는 거지만 연극 단원은 연극을 실제 하는 거에 초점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극이라는 활동 중심의 단원이다라고 하는 걸 강조했고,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연극을 만들게 할 것이냐, 초등학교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연극을 만들게 할 것이냐라는 그런 사례들을 저희 연구회 선생님들이 많이 만들어서 발표를 하곤 했었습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은 어디쯤 있는지 이 편제표 보시면 지금 공통 과목이 있고 이 음악, 미술, 연극이 일반 선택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처음에 교육과정 만들 때도요, 이거 여기 넣지 않고 진로 선택에 넣어야 된다는 의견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오히려 선택 안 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런 의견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음악과 미술이 차지하고 있는 영역이 너무나 많고 이미 선생님이 있어요. 연극 선생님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음악, 미술, 연극을 나란히 배치했을 때 오히려 선택되지 않을 것이다. 차라리 진로 선택으로 연극을 넣으면 이제 음악 연주, 음악 감상과 비평과 같은 레벨로 연극이 좀 더 선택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취지에 맞지 않아서, 교육과정의 취지는 창의 융합형 인재를 만드는 거고 일반 학생들이 모두 연극을 경험하기를 바라는 마음이기 때문에 어떤 진로를 가진 학생들을 위한 과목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연극은 일반 선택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거는 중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진로 선택으로 가면 지금도 비슷한 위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좀 안타까운 거는, 그러면 진로 선택에 지금 음악 연주, 음악 감상과 비평, 미술 창작, 미술 감상과 비평이 있잖아요. 학교에서 이제 2, 3학년 때 이런 걸 선택을 하죠. 근데 이제 연극은 그 다음에 연결되는 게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로 선택에서 연극을 계속하고 싶은 학교들은 전문교과에서 갖고 오는 방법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전문교과에 있는 연극의 이해, 연기, 무대기술, 연극 제작 실습, 연극 감상과 비평 같은 과목들을 끌고 와서 진로 선택으로 이제 편제를 하고 연극을 배운 학생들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학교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편제표 보시면 지금 편제표에 연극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laughs> 저는 이제 그 안성교육청에서 그 교육과정 담당자 학사 할 때였는데 교육과정 편제표를 다 걷거든요. 다 걷어서 이제 점검을 하는데 이제 이 연극이라는 교육과정이 이렇게 써 있는 거죠.
연극을 음악, 미술, 여기라 택 1 이렇게 돼서 택하는 학교들이 나왔다는 거. 이런 편제표를 보게 되는구나. 이런 편제표들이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연극은 일반 선택이라서 1학년에 배치가 많이 됐죠. 1학년에 배치가 됐고, 기준 단위가 5단인데 3, 3으로 해서 6시간으로 지금 배치를 한 거잖아요. 실수도 사실 상당히 많은 거예요. 지금으로 치자면. 좀 많이 차지하고 있었고, 여기같이 연극 제작 실습 같은 것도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진로 선택으로 끌고 와서 2학년에 이제 2시간씩 하는 학교들도 나오게 됐습니다. 이런 편제표들을 이제 보게 됐을 때, 아, 이렇게 만든 교육과정이, 새로 만든 교육과정이 이렇게 실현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뭐 학교에서도 이런 그 편제표들을 이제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
2022 개정교육과정 이야기들 좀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들 뭐 관심 있으신 선생님들은 이미 작년 11월에 나온 개정교육과정 총론 주요사항 다 보셨을 거예요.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총론도 아직 고시가 안 됐고, 또 이제 각론도 개발은 하고 있지만 아직 고시가 안 됐습니다. 이제 올 하반기에 고시가 될 건데요. 이거를 강조해라 라고 이제 나왔기 때문에 요 내용들이 아마 총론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각론에 어떻게 구현돼야 되는지 선생님들도 좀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연극뿐만이 아니라 모든 교과 선생님들이시니까 자기의 교과에서 어떻게 이제 실현되는지 보셔야 되겠죠. 지금 이 2022 개정교육과정하고 고교학점제는 이제 같이 가려고 하는 그런 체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고교학점제도 강조하고 있고요. 같이 보는 마음으로 그냥 한번 보실게요. 뭐가 달라졌나, 이렇게 바뀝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리플렛에 우선 인간상이 좀 달라졌죠. 포용성과 창의성을 갖춘 주도적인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인간상은 아니에요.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포용성, 창의성, 주도성입니다. 세 가지. 여기도 다 그렇게 나와 있죠. 자기 주도성, 창의와 혁신, 포용성과 시민성. 그래서 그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인성이라고 불리었던 것들을 지금 포용성과 시민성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표현을 해내고 있어요. 제가 아까 인성에 대해서 좀 구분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개인이 키워야 될 덕목에 해당되는 것들, 우리가 흔히 얘기하듯이 제 인성 문제 있어 이런 거 얘기할 때 개별적인 어떤 인성의 부분들은 개별적으로 타고나는 성향도 있고 그런데 사회적으로 키워야 되는 이 포용성과 시민성은 우리가 지금 필요한 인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배려, 소통, 협력, 공감, 공동체 의식. 여기 있는 요소들이 연극 속에서 충분히 키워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연극에서 늘 이야기하는 그 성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강조되고 있는 것은 뭐 우리 연극이랑 다 맥을 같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핵심 역량도 보시면은 지금 지식, 기능, 태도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던 것을 지식, 이해, 과정, 기능, 가치, 태도라는 그 명칭으로 좀 바꿨고요. 이거를 모두 포함하는 역량을 키우는 교육과정, 역량 기반의 교육과정, 우리 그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 나왔던 역량이 계속 가고는 있는데 요 과정 같은 것들이 이제 드러난 게 좀 특색이 있죠. 그래서 어떤 걸 할 수 있다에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지식을 탐구하는 과정도 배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은 지식은 절대적이지 않잖아요. 굉장히 상대적으로 계속 변화하고 있고 사회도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식은 언제 바뀔지 모릅니다. 그 바뀔지 모르는 지식을 탐구해내는 과정, 과정 속에서 길러야 되는 기능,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태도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태도인데 그 안에 그 사람이 추구하는 가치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와 태도 이런 걸 다 아우르는 역량 개념을 교과 교육과정에 적용해라, 이런 그 핵심 역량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교육 목표에서 요번에 반영된 것이 민주시민의 가치와 생태 전환교육, 일과 노동의 가치입니다. 제가 경기도교육청에서 민주시민교육과 장학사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그 교육의 기본적인 이념이 민주시민의 자질을 함양하는 교육이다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강조했었어요. 근데 모든 교과가 자신의 교육의 목표의 최종적인 모습이 민주시민이라는 것을 잊고 있어요. 염두에 두지 않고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육 이념에 좀 회복될 수 있도록, 교육 이념을 반영할 수 있도록 각론에서도 수학을 배워서 영어를 배워서 국어를 배워서 어떻게 민주시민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그 각론에 반영되어야 된다라는 의견들을 굉장히 많이 냈었어요. 그래서 요번에 교육과정에는 민주시민의 가치 이런 것들을 교과 교육과정의 교육 목표에 넣어야 된다라는 것이 강조가 됐습니다. 저희 민주시민교육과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고요. 또 하나는 이제 요즘 생태전환교육이라는 거 굉장히 강조하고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학교 현장에서 아마 많이들 하고 계실 거예요. 기후 위기가 오고 있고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탄소 중립 교육이라든지 하는 그 환경교육 같은 것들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환경교육의 개념보다 조금 더 큰 개념으로 생태전환교육이 들어왔어요. 생태전환교육의 개념을 지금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 현장에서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는 아직 뚜렷하게 잡고 있진 않은데 많은 연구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순히 환경교육의 개념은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모든 어떤 생명체에 대해서 생태적인 이런 생태계에 대해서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가장 쉬운 예로는 동물에 대해서, 동물권에 대해서 인식이 높아졌잖아요. 비건 인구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생태라고 하는 것이 인간 중심적으로 보던 이 세계관에서 좀 더 그 생태 중심적인 세계관으로 좀 바뀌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앞으로 교육과정이 어떻게 반영될지 그것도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일과 노동의 가치가 중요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진로 직업 교육을 많이 시켰는데 진로 직업 교육에서 이제 어떤 직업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하는 것과 노동의 가치를 노동자로서 살아가면서 가져야 되는 어떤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진로 교육 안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이런 것도 반영하도록 교육 목표에 이제 드러나게 됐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나오는 교육 과정에 어떻게 드러나게 되는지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넘어가면 학습자의 공동체 가치 함양 역량 강화, 이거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코로나 겪으면서 이 공동체의 가치 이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생태전환교육, 민주시민교육, 이제 모든 교과에 반영해라, 이렇게 내용 기준이나 이런 것에 반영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학교는 기본적으로 자유학기제잖아요. 자유학기제가 중요한 또 교육과정 중에 하나잖아요. 자유학기 학교 스포츠 클럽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축소됩니다. 축소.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자유학기가 참 어렵잖아요. 1학년 때 주로 자유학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지금 새로운 게 나왔어요. 3학년 2학기 때 진로 연계학기를 가지겠다. 진로 연계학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3학년 2학기 이걸 둔 거는 고교학점제를 위해서 여기다 둔 거예요. 고교학점제에 들어가면 과목을 선택해야 됩니다.
근데 학생들이 자신의 적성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자신의 진로를 잘 수립하지 못하면 거기 선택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거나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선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 진로 선택을 잘 하게끔 이 중학교 때부터 도와주는 거예요. 중학교 때부터. 그래서 아마 3학년 2학기에 진로 교육이 굉장히 강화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거는 앞으로 이제 고교학점제랑 연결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기반입니다.
자유학기제 운영.
하시면서 느끼셨던 것들이 아마 1학년 학생들이 하기에 조금 이르지 않나? 이런 생각 많이 하셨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유학기나 아니면 학교 스포츠 클럽의 시수들이 다 이제 감축되더라고요. 그래서 자유학기 102시간으로 줄고 또 여기 학교 스포츠 클럽도 102시간으로 줄어서 시간수가 줄게 되면 이제 그 남은 시간들은 뭐 학교 자율과정이라든지 뭐 또 다른 교육과정이 들어올 수 있게 되겠죠.
와,
네.
36, 136에서 102시간으로 빼면 와, 많이 빠지는데요? 34시간이 빠져요.
네, 좀, 예, 많이 빠지더라고요.
두 시수. 그렇죠?
그리고 자유학기는 지금 1학년에서 선택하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새로 나오는 게 이 진로 연계 학기예요. 이 진로 연계 학기가 3학년 2학기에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이제 교과별로 진로 교육하고 창체 진로 활동이 강화되는 시기를 1학년이 아니라 3학년 2학기로 보는 거죠. 이거는 그 고교학점제를 위해서 좀 만들어진 학기라고 보여지는데요. 저도 이제 고등학교에 있으면서 학생들이 1학년 때 선택 과목을 선택하게 되거든요.
맞아요. 한 4월, 5월부터 시작해요.
1학년을 다 마치고, 그렇죠.
너무 급작스럽죠.
빠르면 5월, 뭐 6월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선택을 여러 번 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냥 자기의 진로가 좀 확립이 되어 있어야 이 교과목 선택에서도 좀 이제 자기 길을 잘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고1 때 진로 교육이 되는 것보다는 중3 때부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인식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교학점제를 위해서 3학년 2학기 때 진로 연계학기를 운영하는 걸로 지금 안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중학교는 이제 3학년 2학기에 진로 교육을 좀 강화시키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도 변화가 있어요. 우리가 창의적 체험활동 이용해서 연극활동 많이 했었는데요. 우리 창의적 체험활동은 자동봉진이잖아요. 자동봉진 이렇게 열심히 외웠는데 영역이 하나 없어집니다. 봉사활동이 없어지네요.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으로 이제 새 활동으로 되고, 동아리는, 이렇게 봉사는 동아리 하면서 동아리 아이들이 그 동아리 성격에 맞는 봉사활동을 연결해서 하거나 아니면 진로에 맞춰서 자기 진로랑 연결되는 봉사활동을 하는 방식으로 좀 변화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이 이제 이 창체에서 없어진다는 거, 요거가 좀 눈에 띄고요. 그리고 범교과 학습 주제 개선, 이게 제가 제일 기대하는 바인데, 학교에서 이런 수업이 제일 어렵지 않으셨어요? 우리 안전교육 들어올 때 갑자기 사회적 이슈로 인해서 안전교육을 학교 교육과정에 넣어야 된다, 의무적으로 넣어야 된다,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이 너무나 많았잖아요. 또 학교폭력 예방교육도 그랬고, 인권교육도 있었고, 또 아동학대 예방교육, 성매매, 성희롱 이런 교육들도 다 지금 이 창체 안에 막 이제 의무실수로 막 들어오게 되어 있는 것들이 이 학교 현장에서 되게 어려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범교과 학습은 각 교과 교육과정 성취 기준에 범교과 학습 내용이 다루어질수록 있도록 구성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따로 이수하는 게 아니라 이 범교과 아이콘을 과목 성취 기준에 같이 결합해서 만들으라는 의미인 것 같거든요. 어떻게 실제 교육과정에서 이렇게 보여질지는 아직 잘 저도 그림이 그려지지 않는데요. 아무튼 이제 학교가 힘들어했던 부분들, 의무실수로 막 내려오는 부분들 다 채우고 나면 너무나 재미없는 창체 시간만 남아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학교 자치활동도 필요하고 학생들이 자율활동하는 시간도 필요한데 그렇게 의무실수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좀 줄어들거나 아니면 교육과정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들을 여기 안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지는 기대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고교학점제 이야기 좀 자세히 해볼게요. 고교학점제 이제 학교 안에서도 이제 많이 들으실 테니까 내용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도 또 수정해야 될 내용들을 이번 그 정권에서도 또 수정해서 2025년도에는 전면 시행하겠다라는 거를 엊그저께 뉴스에서도 봤었어요. 우선 제일 크게 바뀌는 거는 1학점의 수업량이 17회에서 16회로 바뀌었고요. 50분 동안 16회를 이수를 하면 한 학점을 이수하게 되는 거고, 그런 것을 192학점을 이수했을 때 졸업 이수 학점이 되는 방식으로 지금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 운영 체제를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교과 영역도 바뀌게 되는데요. 지금 선택 과목은 일반 선택하고 진로 선택 과목으로 나눠지잖아요. 그런데 지금 개선안에서는 공통 과목이 있고 선택 과목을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그 전문 교과에 있었던 선택 과목들도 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 과목의 폭이 굉장히 넓어진다라고 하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연극은 그러면 이 선택 과목 안에 이제 들어가 있을 텐데 공통 과목은 이제 국어, 영어, 수학과 같은 과목일 거고요. 그럼 선택 과목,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으로 재편이 되면 지금 나와 있는 편지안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 지금 연극은 일반 선택의 연극이 있고요. 진로 선택에 연극과 몸, 연극과 말, 연기, 무대 미술과 기술, 연극 제작 실습, 연극 감상과 비평이 있고 융합 선택의 연극과 삶이라는 과목이 들어오게 되네요. 요 과목은 연극의 이해라는 과목이 이제 과목명을 이제 바꾸게 되는 그러한 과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최근에 4월 달에 선택 과목 시안을 공청회를 했었는데요. 그 토론회 자료집에서 발췌한 내용이고요. 이게 확정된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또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여기 지금 편지되어 있는 요 느낌 봤을 때 되게 낯설잖아요.
그러면은 네네네.
과목명이나 이런 괜찮을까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일반 선택 연극은 아까 음악, 미술, 연극 중에서 선택하는 그러한 선택 과목일 거고, 진로 선택은 여기 있는 과목들은 다 전문교과에서 가져온 거죠. 아까 그 전문교과에 있었던 과목들을 진로 선택에 이제 넣어준 거고요. 그 중에서 좀 새롭게 들어간 과목은 연극과 몸, 연극과 말이네요.
그리고 무대 기술이 무대 미술과 기술로 미술이 강조됐어요.
미술이 또 강조가 됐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융합 선택은 아마 이게 융합 선택이라는 말이 주는 느낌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반고에서 선택할 수 있는 과목은 아마 융합 선택 과목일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이게 지금 여기 진로 선택에 있는 과목들은 전문 교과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아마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예고나 이런 데서 많이 개설되는 과목일 거고요. 일반고에서는 1학년 때 연극을 하고 2, 3학년 때는 연극과 3이라는 과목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또는 여기에서 연극 제작 실습 같은 것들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근데 제일 걱정되는 과목은 이 과목이에요. 연극과 몸, 연극과 말. 우리 연극 해봐서 알지만 연극 몸 되게 중요하죠. 몸으로 표현하는 거 되게 중요하고 말로써 대사로서 표현하는 거 중요한데 이게 따로 떨어져 있진 않거든요.
각각 중요한, 네.
그러니까 그걸 합치면 세 번째 과목이 연기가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엔 같은 말을 하는 세 과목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몸으로 표현하는. 네. 그래서 요 과목이 이름은 좀 새로운데 어떻게 나눠서 가르치지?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이걸 나눠서 이 과목 시간에는 몸만 하고 이 과목 시간에는 말만 하고 이거는 일반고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특성화 고등학교 같이 전공하는 학생들은 이제 좀 더 집중해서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일반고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연극과 말, 요 분위기 되게 우리가 많이 지양하는 그 화술 훈련 같은 그런 내용이 또 돼버리면 어떡하나.
그 이제 전공하는 학생들한테는 기초 작업으로 필요할 수는 있는데 이제 일반 학생들한테는 좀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하기는 어려우니까 요거는 제 생각에는 일반고에서는 좀 개설되기가 어려운 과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직 과정이긴 한데 또
연극과 삶 제가 과목 성격을 가져왔어요. 도대체 연극과 삶,
왠지 이전에 일반 선택 연극에
네,
맨 마지막 진로 단원 <laughs> 그거를 갖고 온 듯한 느낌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제가 이제
그 단원이 사실 교과서로 구현하면서도 성격이 모호했거든요.
그 생활단원의 내용들이 좀 완전히 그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일상과 연극, 연극의 특성, 연극의 흐름, 연극과 직업, 이거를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목이랑 안에 있는 내용이랑은 좀 많이 상이하다. 기대했던 거와는 좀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좀 저는 좀 많이 들더라고요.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그래서 저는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이거를 가지고 선택하기보다는 영화 제작 실습이나 감상과 비평을 가지고 오기 쉽겠다.
요거는 조금 더 약간 연극과 삶인데 삶이라기보다는 좀 아카데믹한 느낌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연극사, 연극의 특성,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집중되어 있어서 저는 이게 삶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저도 이제 연극을 직업으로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지만 삶에 녹여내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유수미 선생님도 그렇고 우리 사회의 모습들을 반영하는 게 연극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사회의 모습들을 어떻게 반영하고 또 우리 사회를 또 바꿀 수 있는 예술의 영역이 있는데 역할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같이 다뤄주면 좋겠다. 그게 삶이 아닐까. 최근에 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 인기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런 걸 통해서도 사람들이 장애나 자폐에 대해서 새로운 인식을 가지게 되잖아요. 예술이 갖고 있는 힘이 굉장히 커요. 사회 변화에 미칠 수 있는 영향들이 엄청나게 큰데 그런 부분들 삶의 영역에서 다뤄줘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앞으로 연극을 만들던 어떤 연극을 보던 내 삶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인지 그런 내용들이 좀 이 연극과 삶이라는 과목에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극작에 관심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 연극 과목 안에 되게 연기적인 부분만 있고 그 스토리텔링이라든가 창작 부분에 대한 부분이 좀 빠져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늘 어느 곳에서든 쓸 수 있는 게 스토리텔링인데, 예, 스토리텔링.
사실 스토리텔링이 들어오면 다른 과목들, 아이들이 융합, 자기 진로랑 융합하면서 선택하기에 좀 더 유리할 것 같은데.
그렇죠. 좀 이렇게 폭이 넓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과목 자체가 융합 선택이니까 사실 전공하는 학생들을 위한 과목은 아니잖아요. 이 과목이. 예, 그래서 그런 좀 더, 좀 열려있고 좀 재미있는 과목으로 재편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역시 완성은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1, 2년 뒤에 바뀐 모습으로 선생님들 교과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선생님들도 의견들을 좀 주고 연극 교육과정에 좀 관심을 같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공청회도 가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우정대진도 하고.
공청회를 너무 밀실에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지금 소식을 들을 수가 없어요.